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중동에 꺼지지 않는 한류 K드라마 열풍에 대해 알아보고 24년 전 K드라마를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리메이크했다는 소식, 그리고 아직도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중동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한류를 이끄는 주역 중 하나는 드라마입니다. 사랑이 뭐길래부터 오징어 게임까지 다양한 작품들이 중국, 미국, 일본을 넘어 세계 각국에 수출되면서 한류 열풍을 일으키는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한류 현상은 1990년대부터 나타나기 시작하며 최수종, 최진실, 김혜리 등이 출연했던 질투는 1993년 우리나라 최초로 중국 대륙에 상륙했고 중국 내 신선한 충격을 가져다주는 계기가 됐습니다. 이후 1994년엔 107편의 한국 드라마가 수출하게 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엄격한 현대판 자린고비 이사장 집안과 평화적이고 민주적인 박이사 집안이 사돈을 맺으면서 일어나는 일들을 코믹하게 그린 드라마 사랑이 뭐길래는 1997년 중국에서 방송됐고 당시 약 1억 5천만 명이 이 드라마를 시청하면서 히트를 쳤고 우리나라 한류 드라마의 효시가 됐습니다. 한류 드라마가 중국 내 성황을 이루기 시작하면서 드라마에서 활약했던 스타들이 한류 스타로 등극하게 되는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별은 내 가슴에는 최진실, 차인표, 안재욱 등이 출연했던 드라마로 중국 동남아 지역으로 수출과 동시에 안재욱이 한류 스타로 등극하게 됩니다. 당시 한류 스타로 큰 인기몰이를 이어간 안재욱이 있었다면 여자 한류 스타는 김희선을 꼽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전형적인 신데렐라 스토리의 멜로드라마였던 토마토가 중국, 베트남, 미얀마 등에 수출됐고 토마토에 출연했던 김희선은 한류 스타로 등극해 수많은 팬들에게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브의 모든 것 역시 수출에 성공하면서 출연 배우인 장동건, 채림 등이 중국어권에서 큰 인기를 모았습니다. 한국에서 40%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시청자들에게 감동과 풋풋한 첫사랑의 감정을 느끼게 했던 가을동화는 중국, 동남아, 중동 지역까지 높은 인기를 끌었던 작품입니다. 가을동화가 수출되면서 작품에 출연했던 원빈, 송승헌, 송혜교 등이 중국어권과 중동에서 한류스타로 등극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겨울연가 역시 대표적인 한류 드라마에 속하며 특히 일본에서 높은 인기를 모으면서 겨울연가의 주역이었던 배용준, 최지우, 고 박용하가 한류스타로 등극했고 욘사마, 지우히메 등으로 불리며 한류 팬들의 사랑을 입증했습니다. 겨울연가의 인기는 20년이 넘어서도 지속됐습니다. 2022년에는 일본에서 겨울연가 20주년 기념 버전이 전파를 탔습니다.
가을동화 겨울연가에 이어 대표적인 한류 드라마는 단연 대장금입니다. 국내에서는 50%가 넘는 시청률을 기록했던 대장금은 중국, 일본, 중동 지역 등 총 60개국에 수출되며 대장금 열풍을 만들었습니다. 특히 헝가리에서는 40%, 이란에서는 90%의 높은 시청률을 나타내는 대기록을 세웠으며 한국의 맛과 멋을 알렸던 대장금 수출로 인해 경제 가치가 3조 원에 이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결국 중동에서의 한류 K드라마 붐은 대장금 이전에 가을동화의 방영으로 거의 시초가 되었고 이번에 사우디아라비아와 터키어 버전으로 가을동화 리메이크가 방영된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서 MBC1은 한국 방송국이 아니라 중동의 방송국입니다. 중동과 북아프리카를 대상으로 방송하는 MBC1이 한국 드라마 가을동화의 사우디아라비아 버전과 터키어 리메이크 팜나파 르사를 출시했습니다. 사우디 버전은 칼리프 알 칼브라고 불리며 알라함자가 각본을 썼고 세르달 젠즈가 감독을 맡았으며 사라 데버스가 제작 총괄을 맡았습니다. MBC1에서 방영되고 샤히드에서 스트리밍되는 이 시리즈는 17년 만에 딸이 태어날 때 우연히 바뀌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두 가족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유튜브에서도 아랍어로 가을동화를 검색하면 꽤 많은 가을동화 아랍어 관련 영상들이 나오는 것을 보면 이 드라마에 대해 중동의 관심을 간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터키어 버전을 같이 출시하는 이유는 가을동화가 터키에서도 방영 후 시청률 1위를 기록했기 때문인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가을동화에 열광하는 중동 시청자 반응입니다. 나는 송혜교 그녀의 이 시리즈를 좋아합니다. 최고의 시리즈. 오래전에 이 드라마의 결말의 아픔을 회복한 후 다시 봤는데도 많이 울었어요. 오늘 내가 본 가장 아름다운 시리즈 중 하나인 놀라운 시리즈를 마쳤는데 계속해서 긴장을 하게 돼서 너무 슬프네요. 가장 아름다운 시리즈. 처음으로 본 한국 시리즈는 너무 슬펐어요. 놀라운 시리즈 그 이상입니다. 정말 달콤한 시리즈였다. 나도 함께 울었다. 이 시리즈는 위험해요. 너무 슬프고 중독적이에요. 제가 12살이었을 때 채널E에 나오곤 했어요. 이 시리즈는 명작이고 제가 한국 시리즈를 사랑하고 따르게 만든 작품입니다. 나에게 가장 큰 감동과 울림을 준 시리즈. 이 드라마가 나에게 느꼈던 감정을 능가할 수 있는 것은 없을 것이다. 저는 이제 30살입니다. 이 드라마 OST를 들으면 마치 과거로 시간여행을 떠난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시간을 되돌려 다시 2000년대 초반으로 살고 싶다. 불멸의 미녀 송혜교. 2024년 10월인데도 아직도 이 드라마의 OST가 잊혀지지 않네요. 제 아내는 이 한국 드라마를 너무 좋아해요. 아내가 세상을 떠났을 때 나는 온 세상이 사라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내가 이 드라마의 OST를 항상 듣는 이유는 그녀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노래는 내가 새 휴대폰을 사더라도 항상 거기에 있습니다. 이 드라마에서 송혜교는 고작 19세였습니다. 23년이 지난 지금도 그녀는 여전히 그대로입니다. 시대를 초월한 아름다움. 겨울연가, 가을동화, 여름향기, 풀하우스는 2000년대 K드라마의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들을 위해 살았습니다. 제가 K드라마를 약 15년 전에 보기 시작했다는 것이 믿겨지지 않습니다. 지금 나이 먹은 것 같아. 이 드라마가 너무 그리워요. 맙소사, 가능하다면 그 당시 삶을 다시 경험하고 싶어요. 잠깐만, 그들이 그리워요. 현대 한국 드라마는 스토리라인이 매우 감동적이기는 하지만 제 마음에는 가을동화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게다가 배우들 모두가 성숙하게 연기합니다. 나의 어린 시절 우리 엄마 살아계실 때 우린 이걸 매일같이 봤다. 그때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늘 명심하고 마음 간직할게. 마지막 회를 보면서 울었어요. 나에게 지금까지 가장 슬픈 한국 드라마가 내 마음속 가을이다. 이 드라마 노래는 너무 많은 추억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어렸을 때 가족과 함께 보곤 했어요. 우리 할머니는 이 쇼를 좋아하셨고 이 쇼를 100번 보고 또 100번 더 우실 거예요. 그녀는 이전에 진정한 사랑을 경험한 적이 없었고 그들의 사랑 장면에 너무 몰입했습니다. 그녀는 지난달에 세상을 떠났고 이 노래는 그녀와 함께 오래된 TV에서 보았던 많은 추억을 되살려줍니다. 내 마음의 가을 동화는 내가 영원히 처음이자 가장 좋아하는 한국 드라마입니다. 사운드 트랙도 너무 아름답습니다. 매번 들을 때마다 이 드라마를 보던 어린 시절의 추억이 떠오릅니다. 고등학교 시절에 보면서 눈물을 펑펑 흘렸지만 이 드라마의 OST를 아직도 계속해서 듣고 있는데 이 노래에서 슬픔이 느껴집니다. 이 드라마는 내가 본 최초의 한국 드라마이고 내 상위 목록에서 영원히 사랑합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저는 댓글 반응을 번역하면서 울컥해 본 적은 처음입니다. 중동에도 한류 K드라마 붐이 20년 넘게 지속되다 보니 K드라마가 삶의 일부가 되어 희노애락을 같이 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인생을 같이 할 수 있는 명작 K드라마들이 많이 제작되길 바랍니다. 한류클라쓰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